오늘은 대한민국 축구의 최강자를 가린다. 하나은행 코리아컵 결승전, 우리 전북현대와 광주에프씨의 경기를 응원하기 위해 연우와 원정버스를 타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다녀왔어요. 아기다리 고기다리 정우삼촌의 선발 등판, 연우의 기분은 하늘을 찌르고 한편으론 너무나도 아쉬웠던 에스코트 키즈의 탈락, 양팀의 선수들도 서포터즈도 물러날 곳 없는 단판 승부. 그렇게 결승전 경기가 시작되고 거친 경기, 맹렬한 항의, 남발하는 카드까지 치열한 양팀의 공방 속에 정규시간 경기는 일 대 일 동점 상황, 연장전 승부를 내기 위한 치열한 불경합이 계속되고 연장 전반전 슈퍼스타 이승우 선수의 역전골, 연장 후반까지 이어진 접전 속에 우리는 지켜냈고 이 대 일로 승리하며 리그에 이어 코리아컵까지 더블 우승을 달성하며 명실상부 최강 전북의 위용을 펼쳤습니다. 코리아컵 경기를 끝으로 모든 정규 시즌 경기를 마친 우리 전북현대, 너무나 안타까운 포획 감독님의 이별 소식과 더불어 여러가지 루머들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새롭게 구성될 우리 전북현대의 멋진 다음 시즌을 기대합니다.